너 왜 거기 있냐? 좀 자리가 바뀐 것 같지 않아? 정복자, 아니 직공 꺼졌네. 킬각 좋고용. 라인 그려요. 이거 집 가면 안돼. 뭐 고양이 정도는 뭐 일 대 이겨줘야지. 뭐라 그래. 우와, 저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세복해라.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보내달라니까 임마. 왜 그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크라켄 밟은 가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오오오. 오, 역시 안 부르기 잘했다. 이게 원래 같았으면 들어가는데요? 이걸 찾네 내가? 텔 없으면 개손해야 너. 아직 텔 안 찾잖아. 이거 원래였으면 같이 들어가서 같이 죽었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주삼! 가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 정확히 안해. 그래, 내구성 패치 이후로 다리우스 못 이겨 오이기. 확실히 그때부터였어. 크라켄 뭐랑 둘 다 가는 건 너무 too much야. 이게 거리를 주는 거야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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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이 학살 중
야, 어?
학살 중입니다.
나 왜 더블유 네 개 찍었어? 나왔다 크라켄. 가라 고양이. 오, 미친 판단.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스카너 저 여전히 토 나온다 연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멸이 아깝긴 함. 쟤 너무 뛸거 하면 죽여야겠어. 안 되겠어. 어? 에! 아 씨발! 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먹어 먹어. 무시하고 먹어. 족밥이야. 야. 촥촥촥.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아 노잼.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설마 또 진재승님이야? 또야? 야 그냥 타워를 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와드를 치지 마. 어? 그럼 뭐라서 뭐하냐고? 좋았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왜 두 명이 또 다 뒤졌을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bottom이 죽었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을 사올까 일단? 레벨 싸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네. 맞나 보네. 그럼 저번에 복수를 좀 해줘야겠구만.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저번에 개같이 당했거든. 모랑을 가져야 되나? 모랑 갈까? 모랑엔, 모랑에다가 발분 갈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림수가 있었구만. 어? 전멸 아까 나랑 비슷하게 썼지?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으면 안 되냐.
죽여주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주삼! 살려줘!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다 죽여! 아, 아 씨발! 아, 저거, 아, 나이스.
적을
아, 방어막 진짜 너무 아쉽다, 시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철거를 하려 그래? 어? 뚜보이가. 뚜보이가 그러면 안 되지? 다리우스를 위해 모랑을 준비했다. 원래 크라켄인데. 어? 대, 대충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민혁이 막 오지네? 아, bottom 이거 왜 이렇게 털렸냐? 아까 여기 구 안 쓴 이유가 점멸이 있을까봐 최대한 아낀 건데 점멸로 피하면 또 바보 되니까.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딱대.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누가 또 미쳐날 때요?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우리 팀이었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니가 좀 큰일 난다, 어? 아니, 조합이 쟤네가 좋아. 오리아나 때문에. 오리아나 탈리아. 우리 조합이 쓰레기야. 워윅 니달리. 아, 그냥? 나중에 한탕 안 되겠는데, 이거?
당했습니다.
할 거야? 해도 돼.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드가 큰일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오! 야야, 와!
되었습니다.
아, 왜 그냐. 아. 다따기 새끼들, 어? 다 같이 다따기면서 뭘 다따기라 못한대야. 어? 우린 다 다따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다따기 새끼들아, 정신 좀 차려. 사실 난 다따기가 아니지, 근데. 사실 난 다따기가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된다, 안 된다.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Triple kill! Quadra kill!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염병하지 말라니까? 야, 빨리 욕먹어.
전장의 지배자. 도저히 막을 수
아유, 시댕.
더블 킬.
니달리가 잘해서 다행이다. 니달리 못했으면 졌다. 그러니까 니달리도 여기 구간이 아닌가 보다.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또 타이밍을 못 맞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절대 죽으면 안 돼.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오,
제압되었습니다.
그만하지. 방금 뺐으면 된 건데? 이거 일절 더 한다고?
적을
저건 가져야지. 어? 이게 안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니달리 하드 캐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뚜루루루루루루. 그만? 그만 그만. 비껴치기다. 뭔가 앞에 거 박으면 위험할 것 같아서. 어? 잘하는 것 같은데 카이사?
전설의
좋아! 어, 어, 어. 어, 잡아. 야, 이거 깨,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깨야지. 니 왜 도망가. 타워 빨리 쳐줘야지. 터!
승리.
근데 카이사도 하네. 좀 하네, 카이사도. 내가 일단 니달리가 하드 캐리.